안녕하세요 형님들, 천만여신 레벨 100을 찍은 A게임TV입니다. 우와, 드디어 제가 레벨 100을 찍었습니다. 메인 진영 역시 국민덱 다 맞췄습니다. 아, 국민덱을 다 맞췄는데 애들 다 성장이 끝났던가? 255, 255, 255, 255, 227. 야, 너 왜 200, 루비, 얘 이름 바뀌었죠? 루비로. 네, 루비. 아, 돈 부족해. 아, 이거 오늘 이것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형님들. 진짜 천만여신 처음 하신 형님들 돈 진짜 많이 부족합니다. 골드 패키지 저 이거 한 두 번이나 샀던 것 같아요. 이게 골드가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형님들 항상 다이아몬드 남겨놨다가 상단에 보이는 이거 상자 보이시죠? 이거 무조건 다 사야 된다. 이거 무조건 다 사도 돈이 없어가지고 허덕입니다. 어떻게 게임에 이렇게 돈이 부족하게 밸런싱을 해놨는지 정말 신기할 정도고요. 자, 지금 다음 걸 도전할 땐 101레벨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방치 수익 일단 모두 받겠습니다. 방치 수익 모두 받고요. 아, 이게 형님들 제가 천만 여신을 라이브로 하고 싶었어요. 많은 형님들이 와서 야, 이렇게 키워라, A게임TV 저렇게 키워라, 예 하면서 이렇게 하실 거 기대하면서 하고 싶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는 밤 12시부터 시작입니다. 게임이. 지금 제가 이 녹화하려고 늦게 하는 바람에 지금 손해가 막심한데요. 이 게임은 밤 12시 되면은 이렇게 빠른 전투라든지 이런 게 풀리기 때문에 이때가 이제 그러니까 리셋이 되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빠른 전투 바로 예, 시작. 이렇게 해서 지금 레벨 101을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자, 사용하고, 자, 또 사용하고, 네, 사용. 아, 이거 한 달짜리인데 한 달 다 되면 이거 또 결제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힘들. 이게 천만 여신이 레벨업이 왜 중요하냐면 레벨에 따라서 컨텐츠가 열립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은 만약에 제가 99랑 100이랑 좀 달라요. 100레벨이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따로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님들 이 남들은 빨리 하루라도 빨리 렙업을 해서 다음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하루가 늦어가지고 그 컨텐츠를 진행 못 하잖아요. 그러면 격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이틀, 3일. 물론 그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지갑을 열면 됩니다. 근데 그러지 않는 대부분 무소과금 형님들은 그 격차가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의 소과금 정도는 좀 필요하다. 그래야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투하고요. 전투도 스킵이 있으니까 빨리 스킵해갖고 넘어가겠습니다. 넥스트, 전투 스킵. 그리고 지금 이 게임 보면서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서로 제가 배치한 걸로 이렇게 전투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101레벨에 이거 보고 앉아 있겠습니까? 스킵하는 거죠. 물론 볼 때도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제가 상대랑 싸웠어요. 전투력이 1000이고 제가 800인데 전투력 800한테 내가 졌어. 왜 졌지? 그럴 때는 이렇게 분석해서 보는 겁니다. 아, 제 덱이 얼마나 잘 짜져 있구나, 내 덱을 씹어 먹을 수 있구나, 이런 거 분석할 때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요. 평소에는 그냥 요거 빨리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다른 던전에 입장한 상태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뭔가 좀 클릭을 좀 잘못했나 봐요. 예, 수령하고 보상받을 수 있는 거 빨리 받을게요. 임무 같은 거 매일 받아야 되는 임무들 꽤 많습니다. 이 100포인트씩 매일 꾸준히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아무리 방치형 게임이지만은 해야 될 게 꼭 있습니다. 다른 던전에 입장했다고? 내가? 아유, 모르겠다. 뭐 입장했다고 하니까 네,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빛의 소환 무료 이거 스킵하고요. 처음에 보면 여기 있는 빛 속성하고 어둠 속성의 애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엄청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빛과 어둠은 정말 구하기 힘듭니다, 형님들. 막 물어보시는 형님들 많아요. 나 여기 빛이 똑같은 아이고 아이고 바니야 반가워. 네, 이렇게 바니가 뭐 3장 있어요. 뭐 바니 키워야 될까요? 뭐 아닙니다, 형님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최강의 제 루나, 제 히어로 루나 이렇게 루나가 있는데 루나 키우냐고요? 아닙니다. 루나 키우다가 난리 납니다, 형님들. 아니, 지갑전사 아닌 이상 손대지 마세요. <laughs> 네. 자, 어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도 이렇게 있지만 손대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얼음, 불, 전기 이런 식으로 일단 구성을 해가지고 최대한 여기서 가장 국민덱을 먼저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얘들하고 약한 거 아니에요. 형님들 아시죠? 이거 초반에 형님들 모르실 거예요. 이거 승급해가지고 애들 키우면은 엄청 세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장비 보세요. 64, 63 장비 전부 붉은색 3성으로 맞춰야 되네요. 제가 지금 2성이죠. 3성으로 다 맞추고 4성으로 맞춰야 되고, 요거 63레벨이고요. 요 앞에 있는 이 무기 임계 시퀀스 요거 그냥 안 됩니다. 이것도 만들어 가지고 승급해 가지고 승급해서 올려야 되고요. 얘 그냥 되냐고요? 아닙니다. 세련해야 됩니다. 세련해 가지고 속성 이거 보가지고 어떤 속성이 더 좋은지 좀 볼까요? 공격이 요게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감소. 얘가 에이 그냥 안 할래. 예, 기존 게 좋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요거 해야 되죠. 요 장갑 브론즈 너클 이것도 강화해야 됩니다. 만들어 가지고 강화해야 돼요. 형님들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키워가지고 얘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장비만 있느냐? 아닙니다, 형님들. 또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예, 일괄 장착에서 요 룬들 있잖아요. 이 룬이라 해야 되나? 문장 이거 하나씩 다 넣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면 5짜리가 2개뿐이죠. 5짜리 진짜 어우 정말 합성해보면 정말 안 돼요. 해보신 형님들 알 겁니다. 이 5짜리로 다 채워야 돼요. 여기도 채워야 되고 여기도 채워야 됩니다. 문장랩 55레벨 달성 시, 이게 55레벨 달성 시 이게 열립니다. 가디스 280 만들어 이거 다 열리고, 문장 착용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형님들. 또 밑에 영맥이 있습니다. 영맥에서 주입을 해가지고 얘 갈아놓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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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거 다 채워 넣어야 됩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형님들, 빛속성, 어둠속성 열심히 키울 생각하지 말고 국민덱 열심히 키우세요. 국민덱 아시죠? 엘레나, 우리 사랑스러운 엘레나. 그리고 MP, 네, MP. 그리고 막강한 유카리, 아, 유카리, 네, 무소과금의 희망, 네, 무소과금의 희망, 과금로의 희망도 되겠습니다. 유카리. 그리고 루비, 이름까지 바뀌었어요. 원래 루비가 아니었는데, 근데 루비가 이 역할이 뭐냐? 자, 보시면은 중독 부여합니다. 중독 부여해주고 우리 유카리가 열심히 잡아줍니다. 효과적으로 사냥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주는 바로 우리 국민덱, 국민덱 바로 여기 있습니다. 국민덱. 현재 저는 1서버 VIP 7이네. VIP 8 언제인데? 아이, 야, 이거 한 푼만 더 결제하면 VIP 8이네. 아, 조금만 더 결제하면 되는데 몰랐습니다. 아, 귀족 7에서 8까지 가는데 꽤 오래 걸릴 줄 알았더니 금방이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 빨리 결제해가지고 8 만들도록 하고요. 재테크 쪽에 가서 수령. 이 형님들 또 그러실 수 있겠다. VIP 8이 무슨 소과금이냐? 형님들, 저 여기 <laughs> 상단에 계신 분에 비하면 소과금 맞습니다, 형님들. 제가 오늘 그것도 물어봤어요. 랭킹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우리 정진훈님, 즐겨님도 여기 대단하죠. 요 한정에 가지고 있고요. 요것도 돈 주고 또 스킨까지 구매를 하셨는데, 다른 애들은 그냥 일반적인 애죠. 우리 백설아 제 두 번째 스승님입니다. 첫 번째 스승님 어디 갔어? 스승님 여기 계시네요. 예, 첫 번째 스승님 악마님 계시고요. 우리 두 번째 스승님 여기 백설아. 백설아님은 제 스승님이라고 불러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 네, 어쨌든 이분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데 이 서버 아니 이 서버에 고래고래님 제 세 번째 스승님입니다. 세 명의 스승님을 모시고 있는 A게임TV 이렇게 열심히 배워가고 있고요. 아, 형님들 그거 진짜 공감 갔습니다. 우리 유튜버 어디 갔어? 아, 신나라님 요즘 열심히 하시더라. 어우, 많이 맞췄다. 우리 겜동TV님, 아, 99레벨까지. 겜동TV님이 지금 열심히 달리고 계신데 한번 열이 받으셨나 보더라고요. 저도 공감합니다. 이게 뽑기 했을 때 애들 안 나옵니다, 이거. 와, 형님들 이거 소환할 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지만 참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뽑기 안 돼요. 저도 이해 갑니다. 이거 하다 보면 보세요. 보라색 나옵니다. 이 비싼 돈 주고 뽑았는데 보라색 한 장 건집니다. 나머지는 전부 저 물약으로 바뀌어갖고 저 물약을 엄청 모아야지 카드 한 장 살 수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다시 소환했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셔야 돼요. 하나 나왔네요. 이오리 하나, 네, 전설 어쌔신 하나 나왔고요. 네.
이거 어쌔신 하나 나왔고 보라색 카드 이거 여러 장 모아야지 겨우 위에 거 단계 되고요. 이 물약들은 형님들, 이 물약 뭐 많이 주는 것 같죠? 아닙니다. 이 물약은 결국 상점에 가서 보면, 시장 가서 보면요, 여기 포인트 상점에 들어가 가지고 자, 물약 보세요. 물약이 무려 6,000개가 돼야지 살 수 있습니다. 4,000개, 6,000개. 열심히 뽑아도 1,000개, 2,000개 모으기 힘듭니다, 님들. 그러니까 뽑기 저거 돌리면 꽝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겜통님이 쓰러지실 뻔 하셨어요. 네. 근데 다시 마음 잡고 열심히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다행인데요. 아, 이 뽑기 형님들, 이게 뽑기 정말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뽑기 하고 나면은 바로 연구소에 가가지고 연구소에서 일괄승급 돌리셔가지고 애들 캐릭터 카드를 좀 윗단계로 만들어야 돼요, 형님들. 가디스에서 이거 지금 제가 궁극을 만들었지만 궁극 만드는데 스트레스 엄청 큰 거 아시죠? 처음에 일단 무조건 이 전설을 뽑아야 되고요. 전설을 만든 다음에 전설 위에 신화를 만드셔야 됩니다. 신화 다음에는 신화 플러스를 만들어야 되고요. 신화 플러스 다음에 승급했을 때 불멸을 만들 수 있는데 밑에 재료 들어간 거 보세요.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세 장이 들어가고 이게 한 장이 들어갑니다. 이거 한 장은 어떻게든 만들 수 있지만 이거 세 장은 뭡니까? 이거 세 장은 뭐냐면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설, 똑같은 전설이 두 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전설 네 장이 들어갑니다. 저거 하나 만들려면요, 하나 만들기 위해서 6장이 들어갑니다. 6장. 형님들 6장이요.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18장, 6, 3, 18에다가 19장, 20장, 21장, 21장을 섞어 넣어야지 요거 윗단계가 되는 겁니다. 불멸 한 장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요, 예, 물론 저기 속성에 따라 다르지만 형님 21장 쉽지 않습니다. 방금 아까 전에 제가 20장 뽑아가지고 한 장 나왔잖아요. 이거 메인성에서 소환해가지고 이거 형님들 얼마나 많이 뽑아야지 이거 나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불멸은 정말 어려운 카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너무 잡담을 많이 했는데요. 예, 도움이 되시는 내용도 있을 거고요. 아, 마지막으로 도움 하나 더 될 수 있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셔갖고요. 참, 요 호박고구마님 요 좀 전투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내 거 해버렸네. 예, 정화 그냥 전투 돌려버리고요. 네, 보상 수령하고, 요거 형님들, 요거 아이고 좋은 것도 나왔네요. 요거 아셔야 됩니다. 요거 형님들 여기 메이드 카페, 오락실, 골동품점, 도서관, 점술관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요. 지금 보시면 수금하면은 30장 12장이죠. 자, 좋은 거 넣으면 40장 19장입니다. 이러면 수금하고 수금하고 이렇게 돈을 주고 무조건 요거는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거 하고 나면은 그 다음 얘들 힘들지만 다 임무 해제 하셔야 됩니다. 요 임무 해제 하시고요. 임무 해제하고, 자, 다음 지역 갑니다. 그 다음 오락실 갑니다. 일괄 위임해서 요렇게 수금하셔야 됩니다. 힘들 이해하셨죠? 힘들 이건 꼭 지키셔야 돼요. 이거 각각마다 배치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전부 다 다시 임무 해제해야 됩니다. 임무 해제. 자, 이거 지갑전사 상위 랭킹 1, 2위 빼고는 전부 다 이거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힘들 꼭 잊지 마세요. 예, 수금 전에는 일괄 위임해서 수금하고 얘들 전부 다 빼야 된다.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초보를 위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플레이하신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지만요. 지금 다음 영상은 완전 초보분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예, 영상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이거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 어디 갔어? A게임TV. 와, 형님들 이거 진짜 제가 이렇게 방송도 많이 하고 형님들하고 이야기 많이 나누는데요. 제가 징징대는 게 아니라 3명. 와, 제가 이 게임 다른 어떤 BJ들보다 열심히 플레이하는 거 아실 거예요. 근데 딸랑 3명 저 추천해 주셨습니다. 와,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형님들 진짜 제가 단톡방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형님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진짜 101레벨로 어떤 유튜버들보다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후원 한 번 더, <laughs> 후원 딸랑 3명 해주셨습니다. 3명. 와, 정말 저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형님들 꼭 좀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